단독행위,
일방 당사자의 의사표시만으로 성립하는 법률행위를 말한다. 일방행위라고도 한다. 단독행위에는 조건이나 기한 등의 부관을 붙일 수 없다. 단독행위는 상대편 없는 단독행위와 상대편 있는 단독행위로 나누어진다. 유언, 권리의 포기, 재단법인의 설립 등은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의 예이며 해제, 해지, 상계, 취소, 추인, 동의 등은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의 예이다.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의 무권대리는 본인의 추인 여부와 관계없이 확정적으로 유효하다.
담보물권,
채권을 담보하는 물권을 말한다. 채권자가 책임재산 중 특정한 물건을 가지고 채권의 담보에 충당하여 채무자의 채무불이행이 있게 되면 그 교환가치로부터 다른 채권자보다 우선하여 변제를 받기 위한 권리이다.
부종성. 피담보채권이 소멸하면 소멸하고 피담보채권이 존재하는 한 독립하여 소멸시효에 걸리지 않는다. 수반성. 피담보채권에 따라서 이전되고 피담보채권과 분리하여 양도될 수 없다. 불가분성. 피담보채권 전액을 변제받을 때까지 목적물 전부에 미친다. 물상대위성. 담보목적물의 멸실훼손 공용징수 등으로 채무자가 받게 될 금전 기타의 물건에도 미친다.
담보책임.
매매계약을 이행함에 있어 매도인은 매수인에게 완전한 권리, 완전한 물건을 이전해 주어야 한다. 따라서 매수인이 취득하는 권리 또는 물건의 흠결 내지 하자가 있는 경우에는 매도인이 매수인에게 책임을 부담하게 되는데 이를 매도인의 담보책임이라고 한다.
매도인의 담보책임은 법정 책임이고 무과실 책임이다.